젤다 느낌 냉장고, 하이얼 쇼케이스 냉장고를 전격 비교합니다. 5위입니다. 하이얼 홈바 쇼케이스로 나만의 특별한 공간을 완성하세요. 13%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컬러의 하이얼 미니 냉장고. 23% 할인으로 득템 기회. 넉넉한 70L 용량으로 술과 음료를 시원하게 보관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CVDR-90 미니 냉장고로 시원함을 더하세요. 94L 용량, 술냉장고로도 딱 11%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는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국산 1등급 업소용 쇼케이스 60% 할인으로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술냉장고로도 안성맞춤, 냉장 성능은 물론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함까지 더했습니다. 1위입니다. 하이얼 다용도 쇼케이스 냉장고로 홈술, 혼술을 더욱 풍요롭게 방문 설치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놀라운 가격에 만나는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